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여러분. 빨간망토 차차 이모예요. 꿈과 희망을 만나보기 위해서 오늘 어린이들과 함께 했거든요. 여러분, 자, 그럼 꿈과 희망의 세계로 한번 나가볼까요? 어? 우리 어린이들 어디 갔죠? 어린이 여러분!
울산 지역 아동들의 꿈을 그리고 마음속 소원을 하나씩 펼쳐갔던 특별한 하루. 그 소중한 순간들을 지금 함께 만나보실까요?
우리 아이들이 도착했습니다. 안녕. 안녕. 인사해줘요. 안녕. <laughs> 빨간망토 차차 이모예요.
소원을 부탁해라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위해 설레는 표정으로 버스에서 내리는 아이들. 오늘 하루 펼쳐질 모험 같은 하루에 기대감으로 가득 찬 모습입니다.
소원을 부탁해는 이천십칠 년부터 저희 지역의 기업과 저희 초록우산이 아이들의 꿈을 찾고 또 여러 가지 경험을 하게 하면서 꿈과 소원을 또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소원을 부탁해! 벌써 구 년째 이어지고 있는 이 프로젝트는 말이죠. 매년 아이들의 소망에 맞춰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는데요. 이번에는 아주 다양한 직업 체험이 준비됐다고 합니다.
저희 아이들이 사실 경험의 기회들이 굉장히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어, 조금이나마 아이들이 다양한 경험을 하고 또 새로운 경험들을 좀 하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이 경험을 통해서 본인의 직업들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꿈을 이룰 수 있으면 하는 생각에서 저희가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전시 해설가와 함께하는 모빌리티 꿈길이라는 이름의 투어가 시작됐습니다.
다양한 작품을 소개하는 선생님 같은 전시 전문 해설가 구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부산의 한 전시관에서 진행되고 있는 플라스틱에 관련된 다양한 내용의 전시. 무료로 관람을 할 수 있음은 물론 운영 시간 내에 자유롭고 편하게 작품에 대한 궁금증을 전시 해설가에게 문의해 볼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전시 해설가라는 낯선 직업을 처음 접해본 우리 아이들.
녹인물, 뭔가 녹인물 같기도 하고 또 뭐가 있을까요? 용암, 용암 같기도 해요. 맞아요. 굉장히 좀 뜨거워 보이기도 하는데요. 사실 우리 친구들이 먹을 수 있는 다시마나
작품에 대해 해설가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며 직접 묻고 듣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에는 이게 전부 다 모래인 줄 알았는데 이제 또 선생님이 정확하게 해주시니까 이제 전부 다 거의 플라스틱이라는 걸 알았어요.
어, 그리고 또 설명해 주시는 선생님 보니까 또 어떤 느낌 들었어요?
좀 예쁘기도 하고 설명 잘하고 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설명할 줄 몰랐, 몰랐어요. 진짜 멋있어요.
전시 관람을 끝내고 이번에는 해설가 선생님과 함께 퍼즐 자동차를 만들어 보기로 하는데요. 일 인 일 자동차는 기본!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한 조각씩 천천히 맞춰가며 나만의 자동차를 완성해봅니다. 비록 작고 서툴지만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자동차. 아마도 이렇게 손으로 직접 만들어보며 일이라는 게 뭔지 처음 느껴봤을지도 모릅니다.
직업도 새로운 거 많이 보고 약간 플라스틱으로 이런 것까지 만들 수 있다는 게 조금 대단했어요.
작은 실수도 배우고 완성의 기쁨도 함께 느껴보는 시간. 이렇게 짧은 체험이었지만 아이들에게 직업이라는 꿈이 조금 더 가까워졌겠죠? 아이들 덕분에 저도 잠시 만들기에 푹 빠져볼 수 있었습니다.
나만의 미래 자동차 완성! 부릉.
저도 커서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고.
더 이해가 되고 이제 또 그루라는 것에 대해 또 흥미가 끼치는 것 같아요.
전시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나 많은 직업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많이 알아가고 친구들이 진로를 탐색할 때에도 이런 다양한 종류의 진로를 좀 폭넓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루짱!
이번에는 아이들의 눈이 반짝일 만한 직업체험 공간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전 세계 오천만 명 이상이 경험한 글로벌 직업체험 테마파크. 여기서는 어떤 체험을 하게 될까요?
소원을 부탁해가 아이들이 이제 다양한 직업도 체험을 하고 꿈을 키워나가는 거잖아요. 근데 경험해보지 않으면 사실 어떤 건지 잘 모르니까 여기 와서 직접 경험도 해보고 어, 아이들이 거기에 대한 꿈도 좀 키워갈 수 있도록 그런 체험을 준비했습니다.
이곳에서 체험해볼 수 있는 직업 종류만 해도 무려 육십여 가지. 직접 발로 뛰며 온몸으로 느껴보는 소방관 체험부터 고객을 맞이하며 친절함을 배우는 세련된 호텔리어 체험까지.
간. 어머, 가, 어머, 실제 같아요. 어떻게 실제 같아요, 진짜.
그 밖에도 항공사 승무원의 라디오 디제이 일일 체험, 그리고 아이들의 흥미를 끄는 막간 게임은 물론 정비사, 항공사 등등 정말 직업들이 다양하더라고요.
여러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요. 불이 났어요, 불이 났어요. 불이야! 도와주세요, 불이야!
그리고 수많은 체험 중에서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 있었던 건 바로 현장을 누비는 소방관 체험이었습니다. 출동을 외치며 실제 비상 상황처럼 출동을 해보는데요. 직접 발로 뛰고 불을 끄는 그 순간, 아이들 눈빛엔 진짜 영웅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말 든든하네요.
실제 불이 나면은 많이 무서울 것 같아요.
오, 그래도 오늘 이렇게 체험해보니까 집에 불이 나면 뭐부터 해야 돼요?
신고. 소방관은 힘들고 아주 착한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오.
이번에는 방송국과 관련된 직업을 체험해보기 위해 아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자신만의 목소리로 세상을 전하는 라디오 디제이 체험부터 화면 속 캐릭터에 생명을 불어넣는 성우가 되어 목소리 연기에 도전해보기로 했는데요.
같이 느낌 살려서 자, 파이팅하는 느낌으로 자, 하나, 둘, 셋.
야호! 직업 체험으로 갈까? 야호! 우리가 해냈어!
오! 성우도 한번 고민을 해볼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 저, 어, 좀 들어요. 어, 좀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집에 있을 때, 약간 놀러 갈 때. 조금 처음 해봤어요.
오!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이들은 오늘 하루 다양한 직업을 직접 경험하며 스스로의 꿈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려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할머니! 나 티비에 나와!
어, 얘들아, 오늘 어, 부산에 와서 이렇게 꿈과 진로와 관련된 뜻깊은 시간을 가졌길 바라고 오늘처럼 밝고 건강하게 자라서 어, 정말 꿈을 이룰 수 있는 멋진 어린이가 됐으면 좋겠어. 안녕.
네.
미래의 꿈을 갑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꿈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딜 차례. 생방송 공오이도 여러분의 꿈을 언제나 응원할게요.